중고차 판매로 돈을 얼마나 버는지 잘 모르겠네. 저도 보배드림 가서 차 구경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장사 잘 되시나요? 보배드림 사이트는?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보배드림의 영향력 이야기입니다. 지금 양주의 소고기집, 여기에 갑질을 한 모녀 이야기가 화제입니다. 뉴스에도 막 나오고 그래요. 여기 사장님이 보배드림 회원이셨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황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어서 이 보배드림 회원들에게 이 녹취록과 씨씨티비 영상을 보여줬어요. 여기에 분노한 보배드림 회원들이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녀의 신상을 찾아내고 딸의 사업자를 찾아내고 이 딸이 어떤 잘못을 하고 있는지를 찾아내고 그리고 갑질에 굉장히 고통받은 이 소고기집에 돈줄을 내고 있다. 돈줄 낸다 얘기 들어보셨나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보배드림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저도 보배드림 유저입니다. 제가 인터넷에 글을 쓰진 않아요. 그러나 매일 하루 시작을 보배드림 게시판을 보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꽤 오래됐는데 양주 소고기집의 이 모녀 갑질 사건, 이 내용을 전달하기보다 저는 오늘 이 보배드림이라는 커뮤니티의 선한 영향력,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배드림은 중고차 사이트예요. <laughs> 제가 맨 처음 보배드림을 안 지가 언젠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외제 중고차 구경하러 많이 갔었어요. 살 수는 없지만 구경하러. 거기가 사진을 정말 예쁘게, 중고차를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사진을 정말 예쁘게 찍어서 이렇게 올려놓은 사이트예요. 그래서 어릴 때 그냥 외제차 구경하러 중고차로 벤츠가 이 정도면은 살 수 있구나, 뭐 이런 막연한 상상과 만족감을 얻기 위해서 중고차를 사러 간 적은 없지만, 네, 그렇게 구경하러 가면서 보배드림 생활이 저도 시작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를 보러 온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연령대가 조금은 높은 편이었어요. 그렇게 보배드림과 함께 나이를 먹어간 회원들이다 보니까 지금의 보배드림 커뮤니티는 주 연령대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이제 사십 대 중반이니까 제 나이대가 확실히 이 주축 멤버들인 것 같아요. 제가 보배드림을 좋아하는 이유는 힐링? 예, 뭔가 치유되는 느낌? 세상이 참 부조리하죠. 불의가 아무렇지도 않게 벌어지고 있는 것에 분노하는 세대들이 행동으로 옮긴다. 이게 보배드림의 매력이에요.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는 사람들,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그 불의를 해결하려는 사람이 나타나고, 그런 사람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행동으로 옮기고, 이러면서 해결된 사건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많은 커뮤니티가 일베한테 점령을 당했어요. 보배드림도 일베들이 점령을 하려고 꾸준히 노력 중입니다. 일베 놈들이 하는 소리가 보배나 일베나 뭐 이런 소리를 합니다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보배하는 사람들은 나 보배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일베하는 놈들은 나 일베한다라고 말 못하잖아요. 이 차이만 해도 보배나 일베나는 성립되질 않죠. 이번에 양주 고깃집 모녀 갑질 사건이 좀 커져버렸습니다. 주류 언론에서도 계속 다뤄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보배 아재들이 굉장히 신났습니다. 좋은 일에 앞장서려는 사람들, 그들을 응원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보배드림이에요. 중고차 판매로 돈을 얼마나 버는지 잘 모르겠네. 저도 보배드림 가서 차 구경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장사 잘 되시나요? 보배드림 사이트는? 보배드림의 주업이 중고차 파는 거니까 이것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불의에 분노하고 좋은 일에 동참하고 정말 멋진 아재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아, 여성 유저들도 꽤나 많더라고요. 아재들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지매들도 많아요. 심각한 사건이 등장을 하면 같이 고민하고 같이 응원하고 같이 행동하고, 이런 와중에 베스트 댓글은 성계 부활 <laughs> 이런 게 또 베스트 댓글로 달리기도 하고, 그런 곳이 <laughs> 보배드림입니다. 네, 성계는 네, 성인 <laughs> 엄청 좋아해요, 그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습니다. 커뮤니티에 글을 쓰지 않습니다. 디지털 세상의 흔적을 거의 남기질 않아요. 물론 유튜브 채널은 운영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곳에 여기저기 이렇게 글을 쓰거나 뭐 이런 거를 잘 하지 않습니다. 거의 안 합니다. 눈팅족이죠. 눈팅족. 그렇게 보배드림을 오랫동안 눈팅만 하다가 얼마 전에 조사분다님이 유튜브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조사분다님이야 워낙에 또 보배드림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하신 네임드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응원하려고 지켜봤죠. 근데 봤는데 아, 이거 너무 개판인 거야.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조사분다님이 라이브를 할 때 제가 시청을 하면서 채팅으로 도와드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보배드림 맨날 눈팅만 하면서 대리 만족만 느꼈지 행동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조사분다님이 유튜브를 하려고 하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먼저 말을 걸었고 조사분다님이 연락처를 줬습니다. 그래서 만났어요. 그리고 뭐 기본적인 세팅이라든지 장비라든지 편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컨텐츠 어떤 걸 하면 더 좋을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하고 또 만나서 술도 한잔 마시고 그랬습니다. 조사분다님이 저보다 동생이더라고요. 조사분다님을 돕기로 마음먹은 것도 보배 아재님들의 어떤 행동력, 나도 뭔가 도울 수 있는 일에 행동을 해보자, 사실 이런 거였어요. 처음에 가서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도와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조사분다님이 엄청 고마워했어요. 근데 제가 한 대답은 조사분다님이 좋은 일을 많이 했으니까 약간 보답의 의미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뭔가 보답하고 싶거든요. 시사건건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보배드림이라는 커뮤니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또 시사건건 주 시청자분들이 나이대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분들이 가기에 가장 정서적으로 편안한 곳, 그리고 정치적인 성향도 아주 편안한 곳이 보배드림입니다. 좋은 일 많이 하는 커뮤니티, 행동하는 커뮤니티, 선한 일에 대한 친목질은 적극 환영하는 커뮤니티, 그런 곳이 보배드림이에요. 대부분의 커뮤니티의 금기가 뭔지 아세요? 친목질. 게시판 내에서 너희들끼리 친하게 지내지 마라. 친목질이 심해지면 신규 유저 유입이 안 되고 그들만의 커뮤니티로 고립되면서 그 커뮤니티는 망한다. 이게 모든 커뮤니티의 기본 룰이에요. 그래서 금기시 되는 게 친목질이죠. 하지만 보배드림은 좀 다릅니다. 선한 이슈에 대해서 함께 행동하면서 하는 친목질은 언제나 환영하는 곳이 보배드림이에요. 그러니까 시사건건 주 시청자분들하고 보배드림 사이트는 딱 맞다. 자, 이번 양주 소고기집 모녀 갑질 사건 때문에 이 양주 소고기집이 지금 제대로 돈줄 나고 있거든요. 여기를 또 알아보니까 선한 일을 많이 하고 계셨던 분이었어요. 예, 보배 아재답게 선한 일에 앞장서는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또 우리 다른 보배 아재들이 이건 돈줄 내줘야 된다. 멀리서 양주까지 고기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나오는 후기들이 소고기 먹으면서 소주 안 먹은 건 이십오 년 만에 처음이다. 이런 회원분도 계셨고요. 예, 멀리서 운전하고 와가지고 <laughs> 운전하고 다시 가야 되니까 굳이 양주까지 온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음료수도 보냅니다. 보배 회원들에게 서비스로 돌려달라. 참여할 수 있는 만큼 참여하면서 함께 동질감을 느끼는 곳, 그런 곳이 보배드림이에요. 사람 냄새 나는 곳입니다. 저도 양주 소고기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요. 조금 잠잠해지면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줄 서가지고 못 먹을 수도 있어. 착하고 열심히 살면 대접받는 나라, 반칙하면 혼줄 나는 나라, 이런 나라를 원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게 보배드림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배드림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조만간에 조사분다님이 추진을 좀 해서 저하고 조사분다님, 아카라카초님 이렇게 셋이서 같이 방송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어요. 구체적인 스케줄이 잡히면 공지해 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들 남겨주십시오. 보배드림 회원들이 대한민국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노무현을 좋아하는 사람들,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는 사람들, 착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 상식을 벗어나는 일에 격하게 분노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분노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는 곳이 보배드림이니까요. 또 그러다 보니까 가끔 오인 사격을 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지금도 그 갑질모녀의 딸, 남편으로 추정되는 사람의 사업장까지 밝혀냈었거든요. 근데 또 아카라카초님이 일 년 전에 이혼한 상태다라는 것까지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어, 오인 사격을 하면 안 된다라는 글이 올라오기도 하고요. 자동차 썬팅하는 사업자였는데 우리가 너무 잘못했다라고 생각한다면 사과의 의미로 또 돈줄 내러 가자, 또 이러는 곳이 보배드림이거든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뭐 눈살 찌푸려지는 일도 있고 웃을 수 있는 일도 있고 눈물 나는 일도 있고 그런 곳이 보배드림이에요. 가끔 가다 너무 힘들어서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는 분들이 유언처럼 글을 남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잽싸게 말리고 잡아서 목숨을 살리는 경우도 종종 일어나는 곳이 또 보배드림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보배드림 커뮤니티 이야기였습니다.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가서 베스트 게시판만 쭉 한번 보십시오. 어떤 곳인지 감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새로 회원 가입한 분들은 성계부활 이렇게 글 한번 쓰시면 많은 분들이 동지로 받아줄 겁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보배 화이팅!